안녕하세요. 아니요, 대전 모드 아니에요. 캠페인이에요. 캠페인인데 2인플 할 거예요. 오늘은. 오늘 제가 좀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아마 잘못하다가 이제 아마 게임하다가 토하러 가지 싶을 정도로 지금 속도 지금 안 좋고 지금 모가지 존나 아파요 지금. 예, 애덤맵이나. 아, 지금 요새 정신적으로 좀 피폐해진 것 같아요. 제가 요새 매번 레포데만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정신적으로 좀 피폐해지네요. 지금 업데이트 된 날부터 너무 빡세게 레포데를 한 것 같아요. 아,
17,000시간이나 레포데만 하고 있으면 그럴 만도 하죠.
그래. 아무튼 레포데 아무튼 이번에 업데이트 되고 나서 너무 레포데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아우, 이제 그만 좀 해도 돼. 근데 2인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 방 들어오지 마세요. 이거 들어오시. 이거 공포맵 아니지? 맵 이미지가 뭐야 이거? 맵 썸네일이 없는데? 가자 십상아. 라이커스. 꾸액 꾸액. 야야 십.
난 장트님이 공포 맺었으면 참 좋겠다.
아니 저는 공포맵 하면요 아마 지금 이제 그 육두문자 나올 거예요 아마.
예.
그 왜 그 있잖아요. 그 뭐야 그거? 뭐야? 야, 좀 살려줘. 야, 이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재장전 중이었음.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철창 못 지나가니는데 인식은 하네요.
그러니까. 근데 맵은 2챕짜리 맵이네요, 님들.
예,
뭐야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권총이 여기 또 있어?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와우 보면은 그거 있잖아. 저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봐.
뭐요, 흑마법사요?
이거 한번 들어가봐. 뭐 있어?
아니요, 못 지나감.
뭐야 이거? 야, 프리즘 스톤 아니야? 아, 야, 프리즘, 야, 야, 위치.
여기도 있네. 여기도 못 지나가고.
아, 근데 프리즘 스톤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 거지?
여기 집에 앉아있다, 여기.
저기 밑에 가고일.
이 맵이요? 이 맵이 그레이브 콘스 뭐야 그
그 시퀀스.
번역. 십성아,
예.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초록색?
아, 잡좀비 너무 싫다. 아,
가자, 가자.
여기 같은데요?
그래, 가자고.
뭐 가는 데마다 다 있어, 이거는.
야, 그래도 간지는 난다. 오, 뭐야, 어디서 핑크. 야, 아더 먹어, 아더 먹어, 아더 먹어, 아더 먹어. 야, 이거 2인플이라서 나 게임 제대로 할 거야. 야, 여기서 돌려, 돌려.
화염병?
여기서 돌려, 돌려. 올라와, 올라와. 못 듣게, 못 듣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잡아, 잡아.
쏘고 있음, 쏘고 있음.
앞에 찾아.
어디요? 안 보이는데?
야, 온다. 이거 뭐야, 이거 뭐라.
Thank you.
이거 뭐야, 이거 똥물이야? 야, 나 킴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좀만 더 뽀기고.
맵 이거 2챕짜리 맵이라서 이게 상당히 길 거야.
던진다, 파이브!
저 킷을 먹어야겠구만.
나 좀 그만 쏠래? 너무 아프잖니?
에임이 안 좋아서.
다 왔다. 어머. 리얼리즘 안 하냐고요? 아니, 저는 그냥 인생, 저는 레포데 하는 것 자체가 다 리얼리즘이라서 굳이 리얼리즘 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와, 나 탱딜 존나 안 했네.
전설의 하츠네미쿠님 슈퍼채팅 17,800원 감사합니다. 더 주세요. 빨간색 하트 빨리 기운 차리셨으면 좋겠네요. 빨간색 하트.
아유, 고맙습니다. 17,800원치.
아,
아이, 고마워요. 아유, 사랑합니다. 아우, 사랑합니다. 아, 저 유튜브
아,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값 감사합니다. 물론 내 돈은 아니지만.
호식이 두 마리 21,000원이고 어차피 저거 수술 떼면은 뭐 또 MCM에서 가져가면 5대5야 저거.
아, 뭘 그렇게 따져요!
해봤자 돈 10,000원밖에 안 들어와 임마. 내가 그래서 유튜브 수수료 별로 안 좋아해. 아무튼
아, 그래서 내 돈임?
니 돈이 니 돈, 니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내 돈이야 임마. 아무튼 고맙습니다, 하츠네 미쿠님. 아유, 저 사랑합니다. 네, 저 하츠네 미쿠 좋아요.
아니, 고맙다 해줘도 뭐라 그러네. 어이가 없네, 진짜.
저
자, 그럼 그렇다고 하지, 뭘.
하츠네 미쿠 그 뭐지, 그 무슨 노래지? World is Mine 좋아합니다. World is Mine. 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아 미코 노래 싫어 이러시고
아니, 저 아니야, 좋아합니다.
<laughs>
아, 돈 주면 당연히 좋아하죠.
여기 뭐가 있다. 아이씨, 깜짝이야.
이거 가골이 어떻게 보면 집에 같다.
여기 다 들어와야 된대.
야, 이거 십성아, 이거
내려간다.
야, 너 혼자만으로 내려갈 줄 아는데 안 내려가네? 아니, 왜. 하긴 비중이 9대1이니까 뭐. 미안. 아니, 들어와. 혼자 힘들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미안해, 잘못했어.
사람이 적당히 해야지 말이야.
생긴 게 둠처럼 생겼네.
둠이요? 둠맵이에요?
생긴 게
둠이 원래 이런 거예요? 이렇게 생겼나?
그런 식으로 됐죠, 둠?
두 분
두모 우즈베키스탄이라고?
우주 배경 아니냐고요.
아.
우주 배경인데 이제 약간 지옥 같은데 연결됐어. 신전 이런 느낌 있어가지고 지옥 신전 이런 거.
뭐야. 야, 여기 원시, 페이번 있는데? 나만 보여?
장튼이 애돈 아니에요?
금을 챙기고 하던 중.
애돈 때문에 그런 거 같은데?
없었는데? 야, 14강 버그자리 찾자.
네?
버그자리 찾자고.
아, 스모커 해봐야.
내 예상에 이런데 올라면은 아마 또 버그 자리일 거야, 아마.
아이, 저기 옆에 좀비 잘 올라가는데요?
아니, 저기잖아.
일단 여긴 올라오고. 저기 되려나?
아, 이게, 야, 이게 좀비 소환한다며, 공원이. 그거 오나? 어? 그 밑으로 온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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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온다.
<laughs> 여기 괜찮다.
이거 앞에 특전만 막으면 된다, 이거. 야, 살려줄래?
너
좀 깔라.
잘 탄다.
탱크 나온다, 이거.
와, 저게 맞네.
탱크, 탱크.
저 멀리 있음, 저기.
뭐해, 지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나 그거 생각난다. 그 나루토 그거 화둔 쓸 때 딱 그 대사 그 이름 뭐지?
뭐요, 호화구슬?
말고.
호화멸각?
아씨, 다 까먹었다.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
홍선아?
허허.
아니야. 야, 빨리 일로 와.
기다려. 뭐야, 쪼키가 맞았네? 아, 뭐임, 불 왜 깠음?
몰라? 네가 부모집 깔 줄도 몰라.
아이씨.
야, 여길 못 올라오냐? 야, 나 근데 총알 없다.
아, 그러고 보니 나도 총알 없음. 총알 채우러 가놓고 그냥 부머즘만 던지고 왔네.
먹고 오자, 빨리. 야, 부모집 하나 까.
깠음. 기다려.
가자, 가자, 올라가자.
아!
뒤에 잡아라. 맵이 그냥 좀 약간 좀 잠깐 즐길 정도 그런 맵이네.
벌써 2챕터예요?
예, 벌써 막칩이에요. 이 탱크 나오겠는데? 웨이브 끊긴 겁니까? 뭐, 이게 뭐. 컴퓨터 잘 싸우네? 야, 나 부모집 들어와, 빨리. 하나. 까봐, 까봐.
몇 뒤에 있음.
아무 때나 까봐. 근데 우리 어디 가야 돼? 아, 저기로 가야 되네?
그러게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이게 끝이야?
끝.
아까 8시에 레포데 공지 올랐다고요? 업데이트? 어디서 확인해요? 또 레포데 무슨 또 업데이트 했길래?
뭐야, 난 언제 죽었대?
너 죽었었어?
아까 죽은 횟수 1111 뜨던데?
우리 언제 죽었나?
죽은 적 없는 것 같은데, 뭐지?
중두병 환자아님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버그인가?
<gasps>
더 주세요. 선물 따랑.
응? 아저씨 유튜브.
존나 빨리 끝났네, 진짜 맵.
아저씨 유튜브.
어. 아, 알아, 알아. 그니까. 와, 5만원. 아, 고맙습니다.
갑자기 조용하시길래?
아, 고맙습니다. 저 안 그래도 지금, 그래, 아유, 아파 죽겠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가뭄에 단비를 주시네요. 저 돈으로 제가 십성이 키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5만원 고맙습니다.
시장님 저 클립 따요.
수수, 아,
서대사.
아, 좋다.
클립 못 따요, 어차피. 클립 다 막아놨어요. 자, 저 돈 수수료하고 이제 그거 떼가면 한 3만원 받겠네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2만원 수수료 떼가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사랑합니다.
와, 근데 수수료 엄청 많이 떼가네, 진짜로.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유튜버가.